안녕하세요. 제이엠디자인랩입니다. 오늘의 현장은 서초구 반포대로에 위치한 62평형 래미안 퍼스티지입니다. 이번 현장의 경우 샤시와 화장실을 제외하고 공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고객님께서는 깔끔한 화이트 컬러의 우드가 들어간 컨셉을 희망하셨는데요. 희망하시는 스타일에 맞추어 클래식한 화이트 인테리어로 바꿔드렸습니다. 우선 사용하게 된 자재들을 살펴보자면 화사하고 깨끗한 화이트 컬러의 벽지와 페인트를 사용하고 따뜻한 우드 컬러의 프리미엄 마루를 깔아주었습니다. 기존 집의 모습은 빈티지한 체리우드가 많이 쓰였습니다. 오래된 마루와 기존에 있던 에어컨은 철거해주고 새로 탈바꿈할 주방도 철거해줍니다. 철거가 완료된 후에는 간단하게 목공 작업을 해준 뒤 도장과 도배를 해줍니다. 그리고 실측하여 잘 맞춘 가구를 넣어주고 반듯하게 마루를 깔아주면 공정이 완료됩니다. 체리우드색의 신발장과 중문이었던 현관의 모습입니다. 바닥 타일은 그대로 사용하였고 체리 컬러 필름 위 도장으로 새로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기존 바탕색이 배어나오지 않게 젯소 작업 후 에어 분사로 깔끔하게 마감하였고 가구 손잡이까지 교체해 고급스러우면서 클래식한 현관의 모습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두운 톤의 바닥과 통일성 없는 조명으로 이루어진 기존 복도의 모습입니다. 따뜻한 느낌의 강마루로 교체해주고 전구색도 교체해 전체적으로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또한 걸레받이를 새로 교체해 주었고 기존에 있던 몰딩을 리페인팅하여 깔끔하게 변신시켜 주었습니다. 중문을 기준으로 가장 끝에 위치한 이 방은 큼직한 드레스룸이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체리우드색이었던 도어에서 도장과 리폼한 문을 열고 들어가며 군더더기 없이 깨끗해진 방이 나옵니다. 햇살이 들어오는 넓은 창과 어울리는 밝은 방이 완성되었습니다. 방에 함께 들어가 있는 드레스룸, 도어도 함께 도장으로 리폼해보았는데요. 도배만 진행하여도 새것 같은 공간이 완성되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방 바로 옆에 있는 작은 방의 모습입니다. 복도를 지나 앞서 본 방의 옆방으로 들어갑니다. 작은 방의 경우 똑같이 마루, 도배, 에어컨 시공을 하였습니다.
62평형을 가진 아파트답게 넓은 면적의 거실 모습입니다. 현관부터 거실까지 이어진 긴 복도를 따라 걷다 보면 나오는 거실. 깨끗한 화이트 컬러의 도배를 선택해 거실의 공간이 더욱 넓어 보이게 되었습니다. 현관부터 거실까지의 방향이 수평이 되도록 마루를 깔아주고 조명과 에어컨을 새로 달아줍니다. 도배 작업은 벽을 깔끔하게 하기 위해 파티 작업을 한 후 초배지를 바르고 도배지를 발라 진행이 되었습니다. 바닥의 경우 큰 평수에 알맞은 프리미엄 마루를 사용해 시공 진행하였습니다. 기존 주방의 모습은 빈티지한 분위기의 어두운 톤이었습니다. 이 집의 하이라이트는 주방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샘의 주방 가구를 함께 사용하여 효율성 있으면서 화사한 주방이 완성되었습니다. 주방의 구조는 그대로 유지해 합리적인 비용으로 시공했습니다. 화이트 컨셉에 맞춰 쾌적하고 깔끔한 주방이 완성되었습니다. 주방 가구에 들어간 모든 도어에는 댐핑 기능이 있어 천천히 닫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빨래 건조대와 수납 선반이 있던 기존의 보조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에서 나와 발코니 창을 열고 들어가면 보조 주방이 나옵니다. 기존에 있던 바닥 타일은 그대로 두고 주방 가구를 교체하고 새로 도장을 하였습니다. 고객님께서 가지고 계신 타워형 세탁기가 들어갈 예정이기에 기존에 있던 선반은 철거해 주었습니다. 보조 주방의 가구 또한 한샘에서 나온 제품으로 교체하였습니다. 이렇게 진행하면 보조 주방까지 모두 깔끔하게 변신이 완료되었습니다. 전과 사뭇 다른 분위기이지요. 발코니와 화장실, 파우더룸이 포함된 안방의 모습입니다. 화사해진 복도를 지나 문을 열고 안방으로 들어가며 현관과 같은 컨셉의 클래식 화이트의 붙박이를 볼 수 있습니다. 발코니로 나가는 창 또한 프레임만 새로 리페인팅하여 깔끔하게 변신하였습니다. 안방과 마찬가지로 같은 컬러였던 드레스룸과 욕실 하부장을 같은 컬러의 도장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안방 맞은편에 위치한 발코니가 같이 있는 방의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침실방으로 향해봅니다. 네 번째 방 또한 큰 시공 없이 기본 마감재를 변경하고 에어컨을 교체하였습니다.
함께 있는 발코니 부분도 놓치지 않고 작업을 해주었습니다. 주방 발코니와 마찬가지로 기존 타일은 유지하고 벽면 도장만 진행하였습니다. 더욱 자세한 시공 스토리는 더보기란 속 블로그를 방문해주세요. 이상 JM 디자인랩이었습니다.